우 떼자니야 사야도 법문책. 번뇌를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번뇌가 당신을 비웃게 될 것입니다. 지혜. 우리는 대체적으로 읽거나 듣고 생각하거나 추론하며 그리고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서 지혜를 얻습니다. 책을 읽거나 법문을 들어서 얻는 지혜, 즉 문해는 수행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바른 정보를 얻게 해줍니다. 생각을 통해 얻는 지혜, 즉 사해는 읽고 들은 것을 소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체험으로 얻는 지혜, 즉 수해는 직접적인 수행을 통해서 생겨납니다. 체험적인 지혜가 생기도록 수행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들어서 아는 지혜, 즉 문해와 생각해서 아는 지혜, 즉 사해 두 가지 모두 필요합니다. 세 가지 지혜가 모두 수행의 일부이고 위빠사나 수행을 위해서는 그들 모두가 필수적입니다. 수행을 처음 할 때는 법에 관한 책을 읽거나 수행 상담에 참여하여 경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수행에 필요한 조언 및 정보와 생각해 봐야 할 소재를 제공받게 됩니다. 수행 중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정보와 조언을 기억해서 그것을 돌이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수행자는 수행 상담을 통해 의문점을 질문해야 합니다. 지혜가 생기도록 하려면 앞에서 언급한 내용대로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이 얻은 지식이 우리의 수행에 주는 영향을 마음속에 새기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한 모든 정보는 마음 뒤편에서 항상 작용할 것이고 우리의 사고방식과 대상을 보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수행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익혀야 합니다. 또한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확실하지 않거나 어떤 것을 혼자 이해할 수 없을 때 언제나 스승에게 질문해 분명하게 이해하십시오. 지혜롭고 효율적으로 수행하려면 바른 정보와 바른 목적, 바른 생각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지혜를 얻는 과정이 더딜 뿐만 아니라 때로는 고통스러운 배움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또한 실수도 계속합니다. 그러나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코 실수를 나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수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는 길과 발전의 디딤돌이 되어줍니다. 실수를 알아차리고 주의 깊게 살펴보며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이 지혜가 하는 일입니다. 실수를 통해 배움으로써 지혜는 더 자연스럽게, 보다 더 자동적으로 생겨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수행이 진전되어 더욱더 사띠를 둘 수 있게 되면 이전에 숙지한 지식과 이해가 자연스럽게 점점 빨리 작용하게 되며 지혜와 사띠가 함께 일하기 시작합니다. 알아차림이 자연스럽게 되면 마음은 힘이 좋아지고 당신이 얻은 지혜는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지혜를 끌어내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관찰하는 마음의 힘이 더욱 좋아지면 지혜는 번뇌들을 더욱 확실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지혜가 커져감에 따라 마음은 더욱 순수해지고 평온해집니다. 결국 당신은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모든 현상을 사실대로 보게 되는 평정심과 명료함의 순간들을 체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즉, 지혜를 갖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혜를 갖는다는 것은 전에는 단지 피상적이고 지식적으로만 알던 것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혜는 자연스럽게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므로 당신은 그것을 생겨나게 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들은 지혜를 얻은 것에 관한 체험담과 실제의 지혜, 그 자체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그런 유사한 경험을 했다는 것은 결코 지혜를 가진 것도 아니고 또한 지혜를 갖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 당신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 뚜렷한 체험을 하게 되고 당신만의 분명한 지혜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 당신은 지혜에 대해서 듣고 읽었던 것과 실제의 지혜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지혜가 자신에게 미친 영향과 그 주변의 체험을 표현할 수 있겠지만 지혜를 통해서 얻은 이해의 깊이는 표현할 수 없습니다.
실제에 대한 이런 직접적인 체험은 당신의 수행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살아가는 삶의 방식에 대해 깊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즉, 이렇게 얻은 지혜는 당신이 사물에 대해 보는 방식을 즉시 바꾸어 줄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의 마음은 영원하지 않아서 단지 한순간만 지속됩니다. 지속되는 것, 남아서 살아있는 것은 그것의 본성이요 지혜의 잠재력입니다. 이 본성을 계속 키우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라져 버릴지도 모릅니다. 지속적인 수행만이 그것을 살아있게 하고 당신이 얻은 지혜가 스스로 그 역할을 하도록 하며 지혜 안에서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하루에 몇 시간 또는 일주일에 얼마 동안의 좌선 수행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그것이 지속적인 수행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속적인 수행이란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알아차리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수행의 이 단계에서는 지혜가 보다 더 주목을 받게 되고 알아차림이 여느 때와 같이 유지되고 있지만 이제는 지혜가 앞장서서 당신을 이끌어 갑니다. 이런 종류의 지혜는 우리의 수행에 커다란 발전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읽거나 들어서 아는 지혜, 생각하거나 추론으로 아는 지혜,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 얻는 지혜는 서로서로 도우며 함께 일합니다. 생각을 통해 얻게 된 지혜는 법에 대한 믿음을 키우고 그럼으로써 수행에 대한 관심을 더욱 고취시킬 것입니다. 관심이 커질수록 더 배우려고 하고 더 생각하게 됩니다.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어려움을 다루는 새로운 방법들을 찾기 시작할 것입니다. 수행의 유익함을 보다 분명히 알게 되고 배운 것을 보다 깊은 수준에서 이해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당신의 신심을 더욱 증장시킬 것입니다. 일단 지혜를 갖기 시작하면 법에 대한 믿음은 매우 깊어집니다. 이는 성심성의껏 수행하겠다는 당신의 결심을 다시 한번 강화시킬 것입니다.
사티파타나 수행은 이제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며 당신의 삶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어떤 체험을 했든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당신이 얻은 지혜나 깨달은 지혜의 깊이에 결코 만족하지 마십시오. 자신에게 한계를 두지 마십시오. 새롭고 보다 더 깊은 이해를 위해서 언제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십시오.